안녕하세요. 결혼을 앞두고 있던 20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하마터면 사기 결혼 당할 뻔했어요. 처음에는 예비시 부모님이 문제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결혼 상대였던 남자친구가 더 문제였네요. 오는 6월에 결혼식을 올리기로 되어 있었고 정말 청첩장 돌리기만 하면 모든 준비가 끝난다고 봐도 될 정도로 결혼을 코앞에 두고 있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저보다 6살 연상입니다. 연애는 2년 반 정도 했고요. 남자친구 나이가 있다 보니 남자친구 입에서 결혼 이야기가 먼저 나왔어요. 아무 문제 없이 연애하고 있었지만 생각지도 못한 결혼 이야기에 당황스러웠던 건 사실입니다. 마음의 준비는 되어 있었을지라도 현실적인 준비는 되어 있지 않았거든요. 못해도 제 통장에 1억 정도는 모아놓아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실상은 그의 절반도 안 되는 4천만 원이 전부였었기 때문이에요. 남자친구한테도 솔직하게 말했어요. 나랑 평생 함께 살고 싶다는 말은 고마운데 현실적으로 나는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다고요. 남자친구는 처음에 제가 돌려서 거절하는 건 줄 알았대요. 그런데 제가 제 입으로 1억 원은 모아놓고 결혼하고 싶다는 사실을 말해왔을 때 그때서야 제가 싫어서 그러는 게 아니고 경제적인 여건 때문에 결혼을 망설이고 있다는 걸 알았다고 합니다. 남자친구가 1억 모으기가 말처럼 쉬운 줄 아냐면서 저보고 얼마나 모아놓았느냐고 묻더라고요. 아직 반도 못 모았다고 하니 2천이냐 3천이냐 하면서 제가 정확하게 얼마를 모았는지 떠보려고 하길래 오빠는 얼마나 모아놓았냐고 제가 먼저 물었습니다. 오빠가 말해주면 나도 말해주겠다고요. 남자친구는 끝까지 대답을 해주지 않았어요. 네가 아직 어려서 잘 모르나 본데 결혼이 서로 사랑해서 하는 거지 돈 쫓아서 하는 거 아니라고 보라고 그렇게 돈 잘 번다는 연예인들도 이혼하지 않느냐. 돈 많아도 마음 안 맞으면 갈라서고 그러는 게 이혼이라고 하면서 말을 돌렸습니다. 그때 직감하기는 했어요. 모아놓은 돈이 별로 없는가 보구나 하고요. 남자친구 말이 100% 틀린 말은 아니에요. 돈만 보고 결혼한다고 무조건 행복한 건 아니라는 걸요. 하지만 사랑이 밥 먹여주는 것도 아니고 무엇보다 제가 정말 돈만 보고 결혼을 생각했다면 애초에 남자친구랑 연애를 시작조차 하지 않았을 거예요. 제가 뭐 원하기만 하면 아무나 골라서 만날 수 있다는 식으로 제 스스로를 과대평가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하지만 적어도 평범한 집안에 평범한 회사 다니는 남자친구랑 연애를 하는 것보다 요모조모 조건 따져가며 학벌의 직장도 보고 부모님 재산도 보고 그랬을 테죠. 제가 보고 싶었던 건 결혼을 하기 위해 남자친구가 그동안 얼마나 노력하고 미리미리부터 준비해왔는지 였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뭐 당장에 자기를 TV 어디만 틀어도 나오는 톱스타들하고 비교를 하고 있으니 살짝 어이가 없었어요.
저나 남자친구가 직장이 같은 지역에 있어요. 서울 집값도 어마어마하지만 저희 회사가 있는 지역은 집값이 웬만한 서울 뺨치거든요. 적어도 신혼생활 시작할 전세자금 정도는 대출 없이 구할 만큼은 수중에 들고 있으면 좋겠다 싶었거든요. 처음부터 회사 근처에 자가로 아파트 구해서 신혼생활 시작하고 싶은 생각은 눈꼽만치도 없었어요. 하지만 고민이 되더라고요. 남자친구는 좋은 사람이었지만 결혼 생각을 하니 갑갑해져 왔어요. 계산기를 두들겨보면 볼수록 답이 안 나오고 우리가 아직 준비 안 된 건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나이도 찼고 연애도 적당히 오래 했으니까 결혼하자고 하는 건가? 그런 생각도 들기 시작하니 우울해지기까지 하더라고요. 또 그렇다고 모아놓은 돈이 없다고 해서 여태 만나온 시간 뒤로 하고 오빠는 아닌 것 같으니 헤어지자 말하기도 좀 아니다 싶었어요. 제가 그냥 너무 돈에 환장한 속물 같아 보이지는 않을까 그런 걱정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고민 끝에 결국 결론을 내렸어요. 1년만 더 시간을 두고 보자고요. 남자친구가 대번에 헤어지자고 하는 거냐고 묻길래 그게 아니라 반은 결혼은 승낙한 거나 마찬가지인 소리니 걱정 말라고 했어요. 나도 오빠랑 연애하면서 결혼 생각을 아예 안 해본 건 아니다. 청혼은 너무 고맙지만 현실적인 문제도 있고 하니 우리 딱 1년만 같이 고생해서 돈을 열심히 모아보자고요. 그래도 연봉이 제가 4천 후반, 남자친구가 5천 중후반 정도 되었으니 돈을 아예 모으지 못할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당장 불편하기야 하겠지만 회사 근처에 있는 원룸도 빼서 조금 더 저렴한 곳으로 들어가고 핸드폰도 당분간은 알뜰폰 요금 쓰고 김밥하고 떡볶이만 먹어도 되니까 데이트 비용도 한번 최대한 줄여보자고요. 그래서 둘이 딱 더도 말고 덜도 말고 6천만 원만 모아보자고 했죠. 제가 모아놓은 돈이 4천이 조금 넘었었으니 그거랑 합치기만 해도 1억이 될 테고. 남자친구가 말은 안 해줬지만 분위기 보아하니 1억은 절대 안 되겠지만 못해도 5천 정도는 모아놓았겠구나 싶었거든요. 그럼 그렇게만 더해도 1억 5천. 솔직히 제 기준에는 여전히 택도 없는 금액이었지만 신혼부부 전세대출 받아서 전세 구하고 하면 어떻게든 되겠다는 계산이 있었거든요. 남자친구도 표정은 썩 내키지 않아 보였지만 알겠다고 한번 같이 모아보자고 일단은 동의를 하더라고요. 그렇게 허리띠 졸라매가는 몇 달이 계속되었어요. 남자친구는 고기도 먹고 술도 먹고 싶다고 아주 난리였지만 단호하게 전부 거절했습니다. 그래도 차곡차곡 쌓이는 돈을 보니까 남자친구도 직접적인 불만은 말을 못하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남자친구가 이제 돈 모으는 거 그만하자고 대놓고 저한테 말을 해왔습니다. 결혼을 안 하겠다는 거냐 물었더니 남자친구가 그런 게 아니라고 자신있게 한마디를 하더라고요.
요즘 결혼을 누가 자기 돈 가지고 하냐고, 결혼은 부모님 돈으로 하는 거 아니겠냐고 하면서요. 그러면서 좋은 소식이라고 말을 꺼내더니 남자친구 부모님이 집을 해주시기로 했다는 말을 꺼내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 우리 돈 좀 그만 모으고 맛있는 도 먹고 갖고 싶은 것도 사고 좀 그러자는 겁니다. 자세한 이야기를 듣자 하니 예비 시부모님이 한 집에서 평생을 쭉 살아오셨는데 요 근래 10년 사이에 집값이 엄청 올랐대요. 낙후된 동네이긴 하나 그래도 서울이라고 정리하면 5억, 6억 정도는 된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이번에 은퇴하면서 경기도 외곽 쪽으로 이사를 가니마니 하시는 중이랍니다. 두 분이 오손도손 살만한 작은 전세집을 알아보고 계신다 했고, 그러면 차액이 생기게 되니 그 돈을 저희 집 구하는데 지원을 해주시기로 했다는 거예요. 그 돈이면 신축 빌라 정도는 무리 없이 하나 구하지 않겠냐는 거였어요. 예비 시부모님이 집을 해주신다는데 그 사실만으로도 엄청 감사했죠. 한편으로는 남자친구가 부모님 노후 자금까지 빼서 결혼을 하려고 한다는 게 얼마나 진심으로 나랑 결혼을 하고 싶으면 저럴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돈은 한참 모으는데 속도가 붙던 와중이었지만 가장 골칫거리였던 집 문제가 해결되었으니 일단 하루라도 빨리 집을 구하고 결혼 준비를 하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했어요. 퇴근길이고 주말이고 시간이 남으면 남는 대로 직장 근처 부동산 돌아다니면서 괜찮은 매물이 있는지 알아보러 다녔습니다. 열심히 발품 팔면서 돌아다니다 보니 적당히 괜찮은 아파트를 하나 찾았어요. 평수는 많이 작은 편이었지만 그보다 더 작은 원룸에서 내내 살아왔는데 뭐가 문제될 게 있나 싶더라고요. 부동산에서 말하길 신혼부부들이 시작하기에도 딱 좋은 곳이라고 하고 출퇴근거리며 주변 시설이며 나무랄 게 하나도 없었어요. 너무 마음에 들었지만 하나 마음에 걸리는 게 있었는데 예비 시부모님이 집은 전세 말고 매매로 구하라고 당부를 했다는 거였어요. 하지만 이쪽 지역 아파트 가격이 가격이다 보니 아무리 예비 시댁에서 큰 돈을 지원해주기로 했어도 아파트 매매는 꿈도 못 꿀 일이었죠. 돈을 해주겠다고 했을 때도 신축 빌라를 콕 집어서 이야기했던 걸 보면 말 다 했죠. 남자친구한테 집을 보여주면서 부모님을 설득해달라 물어보기도 했지만 남자친구는 단칼에 거절을 했어요. 빌라는 팔 때도 어렵다더라 하면서 오빠가 말하기 뭐하면 내가 직접 물어보겠다고까지 말했지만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라며 고집 부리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모아놓은 돈도 있었고 또 몇 달 안 하긴 했지만 아껴 쓰면서 마음먹고 모으면서 못해도 3년이면 2억 이상은 모을 수 있겠다는 확신이 있었거든요. 그러니 대출 끼고 조금 무리하면 아파트를 구해도 충분히 구할 수 있다 생각했는데 뭐 어쩌겠어요. 결국 그 아파트는 포기하고 빌라 쪽으로 눈을 돌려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빌라는 매물도 많았고 해서 비교적 신축의 내부도 올수리 되어 있는 빌라를 하나 구할 수 있었습니다. 평수도 30평대로 크고 내부도 삐까번쩍 해보였지만 자꾸 그 아파트가 눈에 밟히는 건 어쩔 수 없더군요. 집은 남자친구 부모님 명의로 계약을 했어요.
몇 년 살다가 저희 이름으로 명의를 바꿔준다고 했거든요. 내 돈 한 푼 들어가는 거 없는데 공동명의 안 해주냐고 따지고 싶은 마음도 없었고 오히려 그게 맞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아무 불만은 없었습니다. 어쨌든 집이 구해졌으니 그 후에는 결혼 준비를 시작했어요. 본격적인 결혼 준비 시작하자마자 예비시댁에서는 예단으로 자동차 한 대를 요구해왔습니다. 아무래도 외곽 동네로 이사를 가게 되니 자동차 한 대는 필수로 필요하다고. 그런데 저희 집 해주는데 대부분의 돈을 사용했고 그렇다고 노후자금 털어서 차를 구입하자니 괜히 그랬다가 나중에 저희한테 손 벌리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지 않겠냐고 그렇게 되는 건 원치 않는다고 하면서요. 저희 부모님께서도 집을 해주셨는데 당연히 그 정도는 하는 게 맞다고 하셨고 남자친구랑 제가 모아놓은 돈도 그대로 남아있는 상황에 신혼집에 혼수 채우고도 많이 남게 생겨서 요구하는 대로 국산 준중형차 한 대를 뽑아드렸어요. 그 후에 예비 시부모님이 이사 준비를 하기 시작하셨죠. 주말이면 남자친구랑 찾아가 집 정리하는 거 도와주고 그랬어요. 이사 당일날은 저희가 휴가를 내서라도 짐 푸는 거 도와드리겠다고 했는데 요즘 업체에 맡기면 정리까지 다 해주고 간다고 필요 없다고 하길래 알겠다 했습니다. 사실 제가 간다고 뭐 그렇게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는 건 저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대신 이사 끝나고 나면 집들이 때 제가 크게 한턱 쏘겠다고 약속을 했죠. 예비 시부모님 이사하는 날이 다가오던 어느 날 예비 시어머니한테서 아주 큰일이 났다고 전화가 왔어요. 지금 살고 있는 집을 빼줘야 하는데 새로 구한 집에 날짜를 맞춰서 바로 못 들어갈 상황이라고요. 무슨 일이냐 물으니 새 집에 잔금 처리하는데 무슨 문제가 생긴 것 같다며 이걸 어쩌냐며 난색을 표하시더라고요. 그때 마침 저희 신혼집이 생각이 났어요. 어차피 결혼식 올리기까지 시간이 많이 남아있던 상황이었고 저나 남자친구가 돈 모은다고 원룸을 옮겼었는데 그 원룸이 계약이 남아있어서 신혼집은 결혼식 올리고 나서 같이 들어가 살기로 했었거든요. 어차피 예비 시부모님 돈으로 해준 집이기도 하고 저희가 결혼식 올리기 전까지는 빈집이니까. 일단 그 집에 들어가 계시고 이사갈 집 문제를 해결하는 게 어떻겠냐고 제가 먼저 제안을 했죠. 처음엔 예비 시부모님은 그래도 어떻게 신혼집인데 당신들이 들어가 살겠냐며 거절하셨어요. 저는 바보같이 이게 처음부터 전부 짜여진 판이라는 건 생각도 못하고 예비 시부모님을 설득했죠. 집을 빼줘야 하는 상황에 어디 가 계실 곳도 없는 거 아니냐, 그냥 몸만 가시는 것도 아니고 짐도 있는데 남자친구 원룸에 들어가 계실 상황도 아니지 않느냐고요. 잔금 문제만 해결되면 이삿날이야 다시 정하면 되는 거 아니겠냐고. 이사 비용이 2배로 들긴 하겠지만 그게 뭐가 중요하냐고 했죠. 예비 시부모님은 마지못해 그럼 그렇게 해야겠다고 저한테 고맙다고 해줬습니다. 이제와 생각해보면 제가 먼저 신혼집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다면 예비 시댁이 되었든 남자친구가 되었든 일단 당분간 신혼집에 가 있는 걸로 하자고 했을 거예요.
이미 다 짜여진 판이었고 외통수나 마찬가지인 상황에 그 계략에 보기 좋게 당해버린 거예요. 그렇게 예비 시부모님이 신혼집에 이삿짐을 옮겨놓고 며칠이 지나서 다시 저에게 연락이 왔어요. 아무래도 사기를 당한 것 같다며 이거 계약금만 날리게 생겼다고 앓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때는 저도 분개해서 뭐 그런 사기꾼들이 다 있냐고 제가 힘닿는 데까지 도와드리겠다고 했죠. 예비 시부모님도 경찰에 아는 사람도 있고 하니 일단 이 집에서 지내면서 알아봐야겠다고. 신혼집인데 먼저 짐 풀어서 미안하다고 하시는데 저는 또 속도 없이 괜찮다고 대답을 했네요. 아무튼 그렇게 예비 시부모님이 신혼집에 당신들 짐을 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로부터 한 달 정도 지났을 때부터 무언가 이상하다는 생각을 받았어요. 언제부터인가 예비 시부모님하고 통화를 할 때면 뭐 알아보고 있다고만 하지 진행 과정이 어떻게 된다는지 자세한 건 하나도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그 알고 지낸다는 경찰분이 해결사니까 그분이 알아서 해주실 거다 하면서 너무 마음 놓고 지내고 있는데 계약금이라고 해도 한 푼 두 푼이 아닌데 그 어떤 걱정거리 하나 없어 보이는 게 의아했습니다. 그 뒤로부터 저는 매 주말마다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냐고 물어봤지만 역시나 돌아오는 대답은 그 경찰분이 알아보고 있다더라. 진척이 있으면 먼저 연락을 주지 않겠냐. 힘들게 일하는 사람 보채봤자 반발심만 사지. 이럴 때는 그냥 조용히 기다리고만 있는 게 맞는 거라면서요. 신혼집에 들어갈 저희 가정가구도 알아보고 해야 할 텐데 결혼식 날짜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속이 타는 건 저 혼자뿐이지 큰 돈을 사기당했다는 예비 시부모님도 신혼집에 저랑 같이 살림 차릴 남자친구도 그 누구도 급해 보이는 게 없었습니다. 혼자 마음 따라봤자 해결될 게 없으니 어떻게 저라도 나서서 해결을 봐야지 싶어서 아예 제가 신혼집으로 찾아갔어요. 예비 시부모님이 들어가 살기 시작한 이후로 한 번도 다녀가지 않았는데 들어가 보니 아주 제대로 짐을 풀어놓으셨더라고요. 며칠을 지내더라도 냉장고나 TV, 침대같이 생활하는데 꼭 필요한 살림들 가지고는 이런 말 하기 좀 그런데 아주 신발장에 신발부터 찬장에 그릇까지 싹 다 정리를 해놓고 살고 계셨어요. 심지어 소파랑 커피 테이블은 아예 새로 구매를 하셨나 보더라고요. 예고 없는 제 방문에 연락도 없이 무슨 일이냐고 당황하시더라고요. 제가 긴히 말씀드릴 게 있다고 하니 제 의도를 눈치챈 건지 남자친구도 집으로 부르더군요. 우리 아들 오면 그때 같이 이야기하자고 일단 저한테 차 한 잔 내주시고 소파에서 기다리고 있으라고만 하셨습니다. 남자친구 없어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이야기인데 기어이 남자친구를 부르겠다니 그때부터 무언가 안 좋은 촉이 들기 시작했어요. 곧이어 남자친구가 집에 도착했고 어렵게 이야기를 꺼냈는데 그때 곧바로 본색을 드러내더군요. 너네한테 집 구해주려다가 팔자에도 없는 사기도 다 당해보고 요즘 심적으로 너무 힘들고 지쳐서 새로 집을 알아보고 싶은 생각이 없다더니 마침 집도 넓은데 그냥 이 집에서 다 같이 지내는 게 어떻겠냐고 대놓고 통보를 하더군요. 빈방도 많은데 놀려서 뭐하냐고 일단 한번 같이 살아보잡니다. 평생 같이 살자는 건 아니고 당신들도 이 사건이 어느 정도 정리되고 하면 그땐 이사를 나갈 테니 절대 합가하자고 하는 소리가 아니라는데 솔직히 이 상황에 그 말을 누가 믿겠어요. 시간이 해결해 줄 거라며 느긋하게 있을 때부터 어느 정도 안 좋은 예감이 들긴 했는데 이 정도 일 줄은 상상도 못했죠. 뭐라고 확답은 못 드리고 집에서 나와 근처에 있는 카페로 향했어요. 남자친구랑 단둘이 이야기 좀 나눌 계획이었죠. 그런데 이게 예비 시부모님 두 분의 계획이 아니라 남자친구도 같이 세운 작전이었다는 걸 눈치채게 되었습니다. 대뜸 진명의 이야기부터 꺼내더라고요. 사실 따지고 보면 집도 우리 부모님 이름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가 나서서 나가라 마라 할 수도 없는 노릇이지 않느냐고요. 그리고 생각해보면 우리한테 이득이라는 거예요. 일단 부모님이 살림살이 쓰던 거 다 가져왔고 필요한 건 전부 새 걸로 구입하셨으니 우리 혼수 비용을 아낄 수 있다는 거죠. 우리 대신 엄마가 집안일도 해주실 테고 나중에 아이까지 생기면 애들도 맡길 수 있는 거 아니냐고. 그냥 우리는 하던 대로 맞벌이 하면서 돈이나 모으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겠냐는 겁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가 이득 보는 것밖에 없지 않냐고 저를 살살 꼬드기는데 그때 확신했던 것 같아요. 애초에 처음부터 집 사주는 이야기는 없었고 돈 때문에 제가 결혼을 망설인다니 아예 부모님 합가시켜서 같이 살게 할 생각으로 예비 시어머니는 물론이고 남자친구까지 같이 판을 짜놓았었다는 걸 말이죠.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저도 남자친구 한번 떠봤어요. 안 그래도 집 해주신다고 했을 때부터 차라리 같이 살면 안 되나 그런 생각도 했었다고 말했죠. 남자친구는 제 말을 그대로 믿고는 그 자리에서 바로 자백을 해버리더라고요. 그랬냐고, 그럴 줄 알았으면 그냥 처음부터 같이 살자고 말할 걸 그랬다고요. 보통 부모님 모시고 살자고 하면 다들 싫어하니까 괜히 거절당하는 것보다 자연스럽게 합가할 상황을 만드는 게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연기까지 한 거라고 혼자 신이 나서 떠드는데 그 웃고 있는 면상에 그대로 마시고 있던 아메리카노를 잔째로 뿌려버렸습니다. 드라마에서나 볼 법한 장면을 실제로 봤으니 카페 안에 있던 사람들이 전부 저희를 쳐다보더라고요. 평소였으면 남들 이목이 집중되면 괜히 말도 제대로 못하는 저였는데 그날은 열받아서 그랬나 큰 소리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부모님 모시고 살고 싶으면 평소에나 한 집에 같이 살지 왜 결혼할 때 되니까 모시고 살려고 하느냐고요. 그것도 결혼할 상대방한테 되도 않는 거짓말까지 해가면서요. 평생을 함께 할 사람한테 벌써부터 이렇게 거짓말 하는 사람하고 어떻게 결혼을 하겠냐고. 어차피 니네 부모 집이니까 그 집에서 너 혼자 부모 모시고 오손도손 재미나게 살라고 말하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카페의 문을 박차고 나오니 그제서야 사람들 시선이 생각나고 마침 또 카페가 통유리라 계속해서 시선이 느껴지길래 걸음아 나 살려라 하고 저만치 뛰어갔네요. 그 와중에 남자친구가 저를 붙잡겠다고 따라왔어요. 잘 됐구나 싶었죠. 생각해보니 홧김에 파혼하자고는 했는데 정리 안 한 게 생각이 나서 말이에요. 니네 집에서 사기 결혼을 빌미로 뜯어간 내 돈은 이런 단위까지 틀리지 않고 정확하게 계산해서 일주일 내로 내 앞에 가져오라고 했어요. 그렇지 않으면 민사에 형사까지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총동원해 콩밥 먹여주겠다고요. 법대로 하겠다고 하니 그제서야 안 따라오고 먼발치서 제가 사라지는 모습만 지켜보고 있더군요. 그리고 그날 저녁에 미안하다는 장문의 카톡과 함께 수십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안 받고 무시하고 있다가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경고해주려고 전화를 받았습니다. 남자친구가 전화로 싹싹 빌더군요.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 건 없던 일로 하겠다고 그냥 우리 처음에 하기로 했던 대로 이번 달부터 다시 1년 동안 돈 모아서 결혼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도 이해를 못했냐고 부모님 모시고 사는 것 때문에 파혼하는 게 아니라 대놓고 사기 결혼하려던 그 뻔뻔함 때문에 파혼하는 거라고 다시 한번 말해줬죠. 전화 받은 건 사과받겠다고 받은 게 아니라 진짜 일주일을 넘기면 법대로 할 테니 각오하라고 전해주려고 받은 거라고요. 전화 끊으려고 하니 남자친구가 다급하게 전화 끊지 말아보라고 하더니 다시 싹싹 빌더군요. 사실 당장에 3천만 원이 없다고. 시간을 좀 더 주면 안 되겠냐는 겁니다. 애초에 남자친구는 저한테 결혼 이야기 처음 꺼냈을 때부터 모아놓은 돈이 한 푼도 없었던 거예요. 그 말 들으니 진짜로 파혼하길 잘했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시간을 더 줄 생각은 없다고 딱 잘라 말해줬죠. 일단 남자친구 집에서 집 해준다고 말하기 전에 둘이서 아껴가며 모은 돈 중 남자친구 몫이 2천만 원 정도 있었다는 건 알고 있었거든요. 그 이후로 얼마나 썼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그거 전부 다 받고 자동차는 할부 없이 산 거니까 중고차로 팔던지 해서 돈 만들어 오면 되는 거 아니겠냐고 했죠. 어차피 출고된 지 몇 달 되지도 않은 차인데 중고 가격도 잘 쳐주지 않겠냐고, 그러니까 큰 걱정 말라고요. 아무튼 확실하게 파혼이사와 단 하루라도 늦으면 법대로 하겠다던 단호함 덕분인지 정말 일주일 되기 전에 그 돈은 전부 돌려받을 수 있었네요.
결혼 준비하면서 예약해놓은 것들은 그냥 제 돈으로 위약금 물고 다 취소해버렸습니다. 더 스트레스 받고 싶지도 않고 남자친구 목소리 듣고 싶지도 않았고요. 그냥 제가 뭣도 모르고 사람 쉽게 믿었던 비용이라고 생각하기로 했어요. 다른 건 몰라도 제대로 된 인생 교훈은 이렇게 하나 얻어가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